안녕하세요. 베트남 다낭에서 한 달 살기를 하고 있는 신짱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베트남 이발소를 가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발소에 거의 다 왔을 때 신호대기 받고 서 있었는데 어떤 십 대 베트남 남자애가 절 뒤에서 받아버려가지고 저도 땅바닥에 넘어졌습니다. 다행히 크게 다치지 않았고 다리에 찰과상만 입었는데요. 아무리 제가 조심해도 누군가가 그렇게 사고를 내면 저도 어쩔 수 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애는 미안하다고 말하고 그냥 가더라고요. 저도 말도 안 통하는 애 붙잡고 상대하기 싫어서 그냥 보내줬습니다. 베트남에선 이럴 때 외국인이 상당히 난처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고요. 제 오토바이도 괜히 넘어져서 상태가 약간 안 좋습니다. 한국 같았으면 먼저 병원에 갔을 텐데 전 외국인이라 그냥 목적지인 이발소로 갔습니다. 이발소에 도착하니 슬슬 피가 나오기 시작하더군요. 그래서 그냥 물로 씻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본론으로 넘어가야겠죠. 여기는 로컬 이발소입니다. 어떤 유튜버의 영상을 보고 저도 와봤는데요. 저는 제일 비싼 만원짜리 콤보를 선택했습니다. 무릎이 계속 욱신욱신거립니다. 전 머리 깎은 지 한 달이 다 되어가서 먼저 이발을 하고요. 대충 자기랑 비슷한 길이로 잘라달라고 했는데요. 갑자기 제 옆머리를 밀어버립니다. 제 앞머리는 메롱이 되었고요. 옆머리와 뒷머리는 난도질이 되었습니다. 오토바이 사고로 멘붕인 저를 머리 깎는 사람이 저를 또 보내버립니다. 샴푸를 하기 위해 위층으로 자리를 옮기는데요.
왜?
이분이 제 마음을 좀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수염도 없는데 면도를 합니다. 제가 모르고 아침에 면도를 했죠. 여자도 그냥 면도하는 시늉을 합니다. 이제 슬슬 얼굴 마사지를 시작하는데요. 한국에선 이런 걸 여자만 하는 줄 알았습니다. 베트남에서는 이런 걸 남자만 하는 것 같은데요. 여기 손님은 거의 남자니까요.
Có hai tóc. Có hai ba, có hai ba.
Có một đúng không? Một có gì?
Cái này thì nó có, nếu mà anh không không tác động thì một là ở nhà, nhưng mà massage thêm đầu cổ tay thì anh sẽ
Đỏ mặt này. Không có tóc, không có tóc. Anh nghĩ gì?
Là bảy mươi cộng với
Không hai. Rồi ok, đó.
Em ơi, cô gọi với massage đây. Anh có trong luôn chứ
Cầu thang mình là gì anh này?
Là không có anh.
제가 이발을 하는 바람에 그분이 저희 귀청소를 해줍니다. 옆 사람은 이발을 안 해서 여자가 귀를 파줍니다. 전 다음에는 절대 이발을 하지 않겠습니다. 제 인생의 첫 경험이 남자입니다. 남자분인 관계로 영상을 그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전 이 업체를 그닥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딴 곳은 가보고 싶으니 여러분의 많은 조언 부탁드립니다. 개인적으로 베트남에서 한 경험들 중에 또 해보고 싶은 것이 아마 이발소일 것 같은데요. 뭔가 말로 표현하기 힘든 아주 오묘한 신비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